그저 긴 걸 뽑으면 던져라.
예.
한번간 세와 사진 찍는다.
예?
한번간 세와 사진 찍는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통으로 대안을 만들어가는 제주장성철TV 장성철입니다. 오늘 저는 제 고향 곽지리에 왔습니다. 왜 왔냐면 곽지리에 오늘 밤에 마을 포제가 있습니다. 이 곽지리 마을 포제에 대해서 노인회장님하고 곽지리 이장님 두 분 모시고 여러 가지 얘기를 설명을 좀 듣고 마을 포제가 어떤 건지 그런 걸 좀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우리 곽지리 전체를 책임지고 있는 김홍대 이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그 다음에 제가 어릴 때부터 와서 보면 늘 이 마을 포제 전체 지휘하시고 정리해 주시고 해주시는 우리 이병근 노인 회장님 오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선은 회장님한테 하나만 물어보려고요.
예, 예.
이게 포제하면
예, 예.
좀 생소한 건 맞아요.
예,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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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어릴 때 잘 못 보다가 어느 새부터 포제를 하는데 마을 포제 이거 왜 하는 겁니까?
글쎄, 마을 포제는 저도 들은 말입니다만은, 이제 마을의 안녕과 평안을 기원하기 위해서 지은 제다.
예.
신께 올리는 제다. 그렇게 들었습니다.
신.
신.
어떤 신입니까?
포신이라고 하였습니다.
포신.
포신. 예, 포신은 그 하나의 우리 역사에서 그 유래가, 어, 뭐야, 그 토신이에요.
예. 예.
포신을 무시해 놓으면 어느 땅에서 그 부락 사람들이 살고 있다는 거.
아, 포신하고, 예, 예.
예, 살고 있다는 거. 포제라는 뜻이 뭔가 하면은 여럿이 모여서 잔치할 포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자 한, 포자 글자 하나가.
아, 포자가 여럿이 모여서 잔치를 한다.
모여서 잔치에서 기도드리는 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이장님 이거 포제하면 예산도 많이 들고 또 마을 분들이 많이 참여도 해야 되는데 행정을 책임지는 입장에서 예산상의 뭐 제약이나 이건 없습니까?
예, 예, 예. 예, 그거는 뭐 제약은 없는데, 우리 리민들이 그 손수 다 동참해가지고 그 우리 시사금을 이제 해줘가지고, 그래가지고 뭐 포제 지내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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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희사금만 모아도 말 그대로 이제 마을 분들이 힘을 모아서
네, 네, 예. 예, 일심동체가 되는 거죠.
예, 힘을, 예, 예, 예,
조금씩 조금씩 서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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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조해서 하는 그런 이거 포제하면 마을에 사고가 없어야 되고 뭔가 후진 일이 없어야 되는데 포제하고 나서 후진 일이 어서졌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뭐 없었다고는 볼 수 없고요.
예.
아무튼 조금 나아지지 않는가 생각이 됩니다.
이장님 생각은.
이제 예.
예. 조금 나아져야죠.
뭐 마을에서 아주 큰 사건은 안 일어났습니다.
예. 사건은 없어진다.
없었습니다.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마을 포제를 해서
예전같이. 예. 예.
예.
마을의 평안이 좀 되고 있다.
예.
예.
이런 믿음은 갖고 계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 예.
예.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매년 지내는 거죠.
예. 이 책자를 보니까 엄청 두꺼운데 이게 뭡니까?
예.
한자
포제 일지, 일지.
일지.
포제 일지.
예.
그러니까 뭐가 있지?
풀을 한내 한내 풀을 지내는데 쓰는 일기.
일기.
아, 그러니까 연도별로
예, 일기장,
예, 예.
마을 포제를 적어왔던
예, 예.
예.
일지.
기록사
일기장.
그럼 그 기록이 이렇게 두꺼운 겁니까?
예, 기록이
이거 몇 년도부터 된 거 있습니까? 이게 곽지는.
이게 지금 기록상으로는 예, 94년도부터 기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94년.
그전에는 기록이 없고 마치?
예, 기록이 없고, 예, 기록 찾아.
아, 왜 94년부터 된 겁니까?
그 제단을 저쪽 그 귓불이로 옮겨가지고 그때부터 이렇게 작성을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그 제단 옮겨서 제를 마을에서 제대로 지내면서부터 기록을 시작을 한 거다,
예. 예.
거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 예. 근데 여기 보니까
예, 예.
약 300여 년 전 셋오름으로 제단을 옮겨서 150여 년간
예. 음으로 제단을 옮겼다. 옮겨서 150년간, 예. 아까, 야,
동행을 해오다가.
동행을 해오다가, 그럼 이거 우리 저 곽지 마을 포제가 최소 한 300년이 넘은 건데, 맞지?
해오다가, 아주 300여 년간 그렇게 돼 있지. 여기는 300여 년간 그래 됐는데, 이거 뭐,
예. 300년이면은 우리가 한 1750년? 그 정도는 되는 것 같은데, 맞지? 예. 300년 된 마을 포제 역사를 갖고 있다. 예. 근데 우리,
이 곽지는 상하동을, 상동은 1부로 돼 있고 하동은 2부로 돼 있었어요, 그때는.
예.
그래서 이제 뭐 여기저기 뭐야 곽궁학교 이제 좀 신설했습니다만은 그때는 그 모래동산이고 그게 사장밭이라 돼 있어요. 그때는 사장밭인데 모래를 하면 거기서 제를 지내다가 그 다음에는 곽궁학교가 신설되고 나니까 다시 어디로 오면은 무로회라는 데로 옮겼어.
사장반, 예.
무로회.
무루회가 어디요?
무로회가 어디니 뭐 저도 잘 모릅니다. 아무튼 기록에 남아있어요.
아, 기록에는 그게 남아있고,
그래서 예, 춘제, 추제, 봄에도 하고 가을에도 하고, 춘제는 무로에서 하고 알동제는 알동제 2부에서는 추제를 지냈습니다.
봄에, 가을에, 예, 예.
추제 가을에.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지내왔다고 합니다. 예.
근데 여기 지금 이 저 곽지 제단이 그 옮겨진 이유가 어떻게 옮긴 겁니까?
글쎄, 그것까지는 자세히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와중에 아무튼 일구 이구가 같이 곽지에 하나로 묶여지면서 이제 재단 설립도 같이 하자 그래서 여기도 되고 저기도 하니까 난 추측상으로 그렇게 얘기해줍니다.
예.
예, 예.
아, 그럼 예전에 곽지가 1부하고 2부로 있다가 합쳐서 곽지 2가 된 겁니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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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곽지리가 된 겁니다. 예, 예.
그 재단을 옮겨갈 때 예산 같은 것도 많이 들었을 텐데.
물론 그때는 어떻게 들었는지 몰라도 뭐 물론
우리 몇 년도에 저기 간 겁니까?
90 저게 92년도부터 준비를 했을 겁니다.
4년도 예, 예, 예,
그게.
지금 현재
해가지고
예, 예, 예,
재단으로, 예.
예, 해가지고 저거는 이제 기부 체납 받고
예, 재단에, 예,
예.
땅을 이제 그 고향 이제 기부 체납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그거를 조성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 저 이승님 이장님 때부터.
아, 아. 그러니까, 아, 여기 나와 있네.
예, 예,
92년 마을 총회에서 포제를 부활키로 결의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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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93년부터 해가지고 94년에 처음에 제작한 거라고.
92년에 총회를 해서
예, 예.
예.
부활을 하자.
그 중간에는 64년까지는 봉쇄해보다가 리민 결의에서 중지했어요. 예, 요거는 예, 중간에는 그 박정희 대통령 당시에 미신타파라는 거 있었어요.
이건 무사형 허단 중단되신 거예. 아,
미신타파에서 그 전국적으로 미신타파니까 전부 다 신방도 없어지고 그렇게 없어졌다 그때.
박정희 정부 때 그런 일이 있어놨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다시 그것이 다음 대통령 나오니까 그걸 하나하나 개성하고자 좀 그 복활시킨 거지. 예.
예. 회장님, 요거 무슨 뭘까, 이거?
이거는 그 날 기록을 한 겁니다.
아,
처음에 기록을 하고 또 여기는 토지신에서 좋은 날로 가려가지고, 좋은 날로 가지고, 예, 예, 예.
요렇게, 예.
좋은 날로 해서 좀 복을 많이 주십사 하는 뜻입니다. 예, 이것도. 예.
이건, 이거 제문입니까?
예, 저 충문입니다. 충문.
충문이랍니까?
충문, 예, 충문.
요건 뭡니까?
예. 포제. 이거는 아까 토신제 했지.
아, 토신제 할 때.
이건 포제 같이 아까 포제는 이제 그 또 상을 두 개 차려.
포제. 예, 예. 그러면 이건 토신한테 드리는 축문이고. 아, 상이 두 개구나.
두 개 하나가 아니고 이거 상 있고 여기 상이 있어.
예, 예.
이거 상이 도시상이 있고 두 개 있지.
아, 저기 제단에 가면 돼지가 두 개 있지 않습니까?
두 개 있었지.
그게 그 뜻이구나. 예, 예, 예.
그때 그게 좀 하나하나 포제는 다 말이 막 길어지는데 여기 좀 그 인물 차리는 것도 제수 차리는 것도 뜻이 있게 차려서 그래.
예.
이게 좀 하나하나
그러니까 오른쪽은 토신,
우리가 봤을 때 왼쪽이 도시, 저 도시.
왼쪽이 토신, 오른쪽이 토신.
항상 우리가 봤을 때 항상 왼쪽은 위라 하지.
예. 예, 예.
동이라 하고, 토가 위니까, 도시를 모셔야
그 토가 위니까, 토신이 위니까, 예, 예. 그다음 사람들이
그 사람이 그 집을 짓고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어디 땅이 없는데 집을 짓던 사람.
그래서 이건 결국은 그 토신에 대해서 제를 지내는 그런 개념이 더 강한 거네.
예, 예. 강하지.
이제 곽지리 마을 포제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여기 못 오신 분도 계세요.
예, 맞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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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곽지 떠나서 제주시나 타지에 사시는 향후의 분들도 계실 텐데 이장님 이 방송 통해서 마을 포제 오늘 준비하시면서 곽지 출향민이나 또 우리 곽지 마을 분들한테 한 말씀
예, 예, 예.
아이고, 네.
또 해주십니다.
예. 그 우리 2023년 우리 곽지리 민과 우리 저 출향하신 우리 재경 제재주 씨, 그 우리 향후연님들 몸 건강하고 우리 곽지리에서 무사안녕을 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그럼 곽지 마을 포제가 곽지 마을도 하고 곽지 출신 분들도 좀 잘 평안 없어 건강복 잘 사시겠 이장님.
우리 출향민들. 네.
예, 예, 다 마음속 달경, 예.
네.
<laughs> 노인회장님도 한 말씀.
예, 예. 아무튼 이 우리가 포제를 지내는 이유는 저 전제에도 말했습니다마는 무사안녕 우리 모든 곽지 리민이 출항을 하든 계시든지 간에 가정으로나 또한 자기의 그 나가는 성취에 하나 또 걸림돌 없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비는 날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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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회장님, 제가 오늘 새롭게 안 거는 마을 포제 역사가 300년이 넘었다는 거.
예, 예,
예, 중간에 중단되고 경우는 있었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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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다시 부활하고.
기간으로 한 300년 정도가 됐다는 거. 두 번째는 92년에 마을 총회에서 부활을 결의해서 이렇게 된 거고, 또 것이 신이 토신이 있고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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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신.
포신이 있고 이 두 신에 대해서 제를 지내는 거고, 두 마을의 지도자 분께서 하시는 말씀은 마을 포제를 94년부터 하고 나서 마을의 큰 사고는
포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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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사고, 뭐, 없는, 없지.
없는 거다 이렇게 믿고 있고,
예, 예, 예,
예.
또 저도 그렇게 믿고 싶고, 예. 하여튼 마을 포제 이런 그 허신하고 이장님 정말로 제주말로 곽지말로 수감보에
음,
아유, 예.
<laughs> 또 회장님 늘 포제 하실 때 중심 잡고 잘 지휘해 주셔서 가끔 영 와서 뵈면 마음이 좀 편안하고 든든했습니다. 오늘 제주 장성철 TV에 출연하셔서 이 영상이 가능하면 곽지분들하고 곽지 출향민들한테 전달이 돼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곽지 마을하고 소통이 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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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오늘 곽지리 마을 포제에 와서 노인회장님, 이장님하고 마을 포제에 대한 말씀 나눠봤습니다. 곽지뿐만 아니고 우리 제주도 전체가 항상 평안하고 사고 없고 우리가 살아가는데 아름다운 그런 고장으로 더 발전하길 그런 마음을 갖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좀 어색하긴 해도.
아, 예.